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이 TV조선 재승인 심사 당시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구체적으로 드러내주는 정황이 공개됐습니다. 자, 국회에 제출된 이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의 공소장을 방금 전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면 정말 미치고 펄쩍 뛸 일입니다. 실제 한상혁 방통위원장은 티비조선의 성적이 예상보다 높게 나오자 미치겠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검찰의 공소장에 그대로 적혀 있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TV조선 등 비판적인 언론 매체를 어떻게 대했는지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순한 그런 추상적인 게 아니라 방송통신위원장은 이런 점수를 공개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티비조선을 어떻게 해서든지 물을 먹이기 위해서 조작을 하는데 방송통신위원장이 가담했다는 그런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 이 공소장을 보면 정말 한상혁 방통위원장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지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상혁 방통위원장은 구속까지는 되지 않고 지금 불구속 상태로 기소됐습니다. 피고 신세입니다. 그런데 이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이 TV조선 재승인 과정에 참가했던 과장과 국장 그리고 외부 심사위원장은 모두 구속됐습니다. 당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걸 보면 정말 치가 떨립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을 융단폭격합니다. 자, 지금 윤석열 정부는 방통위원장 한상혁의 해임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이 불구속 기소됐을 때 검찰이 쓴 공소장을 보면 어, 정말 사실상 방통위원장이 TV조선 점수 조작을 지시하고 이 사실을 은폐했다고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당시 방송위원장, 방송통신위원장의 이 행태, 이게 바로 문재인 정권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국민의힘 유상범 의원실이 서울 북부지검으로부터 제출받은 한상혁에 대한 공소장에 따르면 한상혁 위원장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티비조선이 점수 집계 결과 삼백오십사 점 육삼 점을 받으면서 꽈락 없이 조건부가 아니라 재승인을 받게 됐다는 사실을 보고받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미치겠네. 그래서요.
그러면서 시끄러워지겠네, 욕을 좀 먹겠네라며 곤혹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시끄러워진다. 왜 시끄러워집니까? 점수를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성적이 좋으면 승인해주면 되는 것이지 왜 시끄러워집니까? 욕을 좀 먹겠네. 누구한테 욕을 먹습니까? 문재인 대통령한테 욕을 먹습니까? 자, 아무튼 미치겠네. 그래서요라고 공소장에 적혀있다는 겁니다. 이후 티비조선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 심사에서 총점 육백오십삼 점 삼구 점으로 이 기준을 넘었지만 공정성 항목 이백십 점 만점에서 기준점인 오십 퍼센트에 미달하는 백사 점 일오 점을 받아 꽈락을 합니다. 자, 이걸 보면 얼마나 문재인 정권이 티비조선과 같은 비판적인 언론을 장악하렸는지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양모 방송정책국장은 이에 차모 방송정책과장에게 심사위원장인 윤모 교수를 불러오게 해 예상보다 결과가 안 좋게 나왔다. 티비조선이 총점 육백오십 점을 넘어버렸고 중점 심사사항 꽈락도 없다. 이렇게 말해서 집계 결과를 누설합니다. 평가 점수 집계 결과는 독립성 유지를 위해서 재승인 결과 발표 전까지 심사위원들에게는 알려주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심사위원장인 윤모 교수를 불러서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지금 윤모 교수는 구속됐습니다. 자, 윤 교수는 이에 곧바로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호응한 뒤 다른 심사위원들을 불러 공정성 항목의 점수를 낮추겠다는 게 검찰의 수사 결과입니다. 윤 교수의 지시에 따라 두 심사위원은 공정성 항목 점수를 각각 구십오 점에서 칠십구 점으로, 칠십이 점에서 오십팔 점으로 변경해 티비조선은 공정성 항목에서 영 점 팔오 점 차이로 꽈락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후 한상혁 위원장은 점수 변경 사실을 보고받고도 심사위원장이 점수를 주는 것은 아니지 않나 이렇게 말해 조작 결과를 승인했다고 중앙일보는 보도했습니다. 양 국장과 차 과장, 윤 교수는 위계공무집행방해 등 혐의로 지난 일월부터 삼월까지 차례로 구속 기소된 상태입니다. 양 국장과 차 과장이 이렇게 점수 조작에 가담한 데는 한상혁 위원장의 의중을 알고 있었기에 갖게 된 부담감이 작용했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한 위원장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 저녁 과천 소재 식당에서 양 국장과 차 과장이 있는 자리에서 종편에 대해 부정적인 여론을 말하는 등 티비조선 재승인 심사 결과에 대한 우려를 드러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양 국장과 차 과장은 한 위원장에게 점수 집계 결과를 보고하기 전 평소 친분이 있던 심사위원을 끼워서 몰래 점수를 수정하게 하자는 등 전전긍긍했다는 겁니다.
또 더한 일도 있었습니다. 검찰은 또 한상혁 위원장이 티비조선 점수를 낮추기 위해 심사위원 선정 단계에서부터 관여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상혁 위원장이 이미 심사위원 후보군에서 탈락했던 A씨가 민언련 출신을 강조하고 좋은 카드가 되겠네라고 말하며 정해진 심사위원 선정 절차를 거치지 않고 심사위원 명단에 올리게 했다는 것입니다. 또 한상혁 위원장은 야당 측 방송 이 상임위원이 이 심사위원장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내부 상임위원을 심사위원장으로 선정하자는 일부 의견에도 불구하고 위원들을 설득해 외부 인사인 윤 교수를 심사위원장으로 선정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 위원장은 국민이 묻는다 제도를 신설해 재승인 심사에 반영토록 했는데 접수된 질문 삼만 이천삼백삼십육 건 중 티비조선에 대한 질문이 과반에 이른다는 내용을 보도자료로 작성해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이걸 보면 정말 문재인 정권의 방송통신위원회 얼마나 조직적으로 티비조선을 탄압하기 위해서 이런 꼼수를 부렸는지, 아무튼 검찰 수사 결과를 보면 기가 막힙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